음. 아, 제가 어느덧 노소비 코어를 한 지 한 삼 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사실상 이제는 기믹이 아니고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죠. 노소비 코어를 하니까 장점이 뭐냐면 일단 생활이 굉장히 심플해져요. 그리고 정신건강이 맑아지고 내가 어떤 물건이 있는지 확실해지다 보니까 허투루 쓰는 물건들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아침에 옷을 입을 때도 굉장히 빨라요. 옷이 별로 없다 보니까. 노소비 코어는 사실상 단점이 없고 장점만 존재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쭉 이 노소비 코어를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따라서 계속 소비하는 거를 좀 멈춰보고 이제 본인의 소비 생활 습관을 조금 바꿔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아, 이거 하나는 샀습니다. 사무실에 지금 여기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제가 구매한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울렛에 놀러 갔다가 이 브랜드에 생로랑 놀러 갔는데, 생로랑 이게 너무 많이 할인을 하더라고요. 팔십오 퍼센트 할인? 그래가지고 뭐 한 칠만 원인가 육만 원? 육만 원이었나? 하여튼 뭐 그 정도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샀다. 노소비 중인데도 꼭 필요한 물건이니까. 근데 억지로 노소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필요한 물건들은 꼭 하나씩 여러분들도 마련을 하셔가지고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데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뭐 기타적으로 제가 또 산 건 없으니까. 감독님, 저희 계속 촬영하실까요? 아, 근데 제가 노소비 코어 찍기로 했는데 뭐 산 게 없어서 나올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 실제로 계속 그냥 뭐 노소비 해라, 그리고 뭐 사지 마라 이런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저거 저거 티셔츠.
아, 저거는 제가 노소비 코어 하기 전에 <laughs> 산 거라서 사실상 그 이거는 지금 포함이 안 되죠. 제가 노소비 한 지 삼 개월 됐는데 이게 딱 그 마지막으로 산 거라서 이거 샀습니다. 온라인 세라믹스에서 주문을 했는데 제가 이거 유월 초에 주문을 했어요. 유월 초에 주문을 해서 삼 개월 만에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는 온라인 세라믹스랑 영화 배급사 에이트웬티포 콜라보 제품 티셔츠. 아, 그래. 이거 귀엽네. 근데 이게 패키지가 없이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다 라지 사이즈로 주문을 했는데 미디움으로 주문할 걸 그랬나 봐. 사실상 그래서 제가 사이즈가 저한테는 커서 입을 수가 없어요. 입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쩌, 어쩌면 노소비일 수도 있다, 이거는. 왜냐면 내가 샀지만 입을 수가 없으니까 나는 이걸 사용하지 않는 거니까 그건 사실상 노소비라고 봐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거는 있는데 뜯지도 않았어요. 별로 저 물건에 더 이상 흥미가 없고 관심이 없기 때문에 뭐 뜯을 이유도 없고 뜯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서 이건 그대로 둘 생각입니다. 자, 뭐 필요 없습니다, 이런 물건들.
뭐 이거 말고 또 뭐 있죠? 설명할 게 없는데 진짜. 요즘 제가 먹는 거는 뭐 이런 거? 그냥 음료수 좀 사는 거? 뭐 이런 거 말고는 없어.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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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이거는 애프터프레이랑 같이 제가 콜라보 하잖아요. 근데 좀 그래도 회사 미팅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는데 그래도 조금 필요하긴 했어요, 사실 쿠션이. 왜냐면 저희 저쪽에 소파 있잖아요. 소파 있는데 거기서 가끔 저희가 누워 있으니까 그때 이제 정택 씨가 준 선물도 있지만 그래도 목이 좀 높은 게 필요하다, 좀 어깨를 기댈 게 필요하다, 등을 기댈 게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애프터프레이에서. 이거는 꼭 필요한 물건이어서 산 거니까 사실상 불필요한 소비는 아니다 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있고, 아, 뭐 탱크?
저, 저 탱크 아래.
아, 이건 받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소비한 게 아니에요. 받은 거. 이거는 에잇디비전에 놀러 갔는데 켄타로 상 있잖아요. 이 그림 그리시는 켄타로 상이랑 에잇디비전 클로그랑 콜라보 한 거, 그 슬리퍼인데 이거 놀러 갔다가 이거 한 족 주셔가지고 벌써 신었습니다. 이렇게 클로그 사인도 해주시고. 근데 받은 것까지 소비라고 할 수는 없지 않나요? 그렇게 하면 좀 오히려 뇌절인데? 이거는 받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해서 여기에 그냥 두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아, 받은 게 또 있긴 있다. 받은 게 <laughs> 이거 제가 웹 추천해가지고 웹에서 연락 와서 이 모자 보내주셨는데, 하... 또 그냥 누구 주려고요, 저 그냥. 물건에 대한 더 이상 욕심도 없고 관심도 없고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누구 줘버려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근데 예쁘긴 예뻐요, 웹 모자. 거의 대부분 받은 거고 노소비는 계속 잘 지켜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꾸준히 노소비 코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아니 뭐 있지?
저, 저 모자요.
아, 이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laughs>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던 게 제가 엘에이 여행 갔을 때 이거 branded 매장에서 이 모자를 봤거든요. 봤는데 그때 팔십 달러인가? 뭐 구십 달러인가 그 정도에서 십만 원이 넘었어요. 근데 그냥 이제 취미생활로 에잇디비전 사이트 그냥 구경하다가 그냥 취미로 그냥, 그냥 머리도 식힐 겸 쓱 둘러보는데 이게 할인에 또 추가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샀는데 사실상 뭐 십만 원이 넘는 모자를 제가 육만 원에 산 거니까 이거는 소비를 했지만 돈을 벌었다고도 볼 수 있는 개념이죠. 사실 뭐 사, 오만 원쯤을 좀 벌었다는 개념에 가까우니까 소비를 했지만 돈을 벌었다. 그렇기 때문에 노소비 코어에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소비 코어에 계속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제 카페에도 보면은 어, 제 카페 사람들이 노소비 코어에 계속 동참을 하고 있어요. 사이트에 샀지만 안 샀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해주시거든요. 오늘 더운 여름이지만 노소비 코어에 동참하기 위해 오 년 전에 길거리에서 받은 부채를 들고 나왔다. <laughs> 뭐, 가방 대신 백 원짜리 쇼핑백을 가방으로 들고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노소비 코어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주고 계신데, 제가 패션 유튜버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한 본인이 갖고 있는 옷을 활용하면서 그런 식으로 멋짐을 좀 뽐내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옳은 방식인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 뭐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없어요. 지금 뭐 저 뭐 소모품만 좀 사요. 뭐 이런, 이런 거라던가. 뭐 소모품만 사지.
아, 저것도 산 거잖아요.
뭐, 뭐 샀지?
저거 조실버님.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그때 조실버님 인터뷰 했잖아요. 근데 인터뷰 너무 감사해가지고 해주신 거. 그래서 약간 이건 예의, 예의 차린 거. 소비한 게 아니라 이거는 예의다. 예의적인 측면에서 한 거고요. 아, 좀 냄새가 나네, 이 공간이. 이거는 저희가 에잇디비전 초대해 주셔서 또 이거 주셨잖아요. 예의. 다 예의의 범주에 속하는 거예요, 이게. 예의 차린 것들. 그냥 이런 거 막 받아서 그냥 나오고 이러면은 좀 죄송하니까. 냄새 좋네요. 이게 있긴 있네. 이게 있긴 있어. 이거는 뭐냐면 사긴 샀는데 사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호기심? 그러니까 항상 저는 호기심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인간의 호기심을. 호기심에서 어떤 모든 게 시작되는 것 같아요. 과학도 거기서 시작되고 철학도 거기서 시작되고 미학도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인스타그램에 광고가 떴어요. 그래서 여자, 아, 왜 안 돼? 이렇게 그냥 놓자. 여자 액세서리 파는 사이트인데 저의 호기심을 굉장히 자극을 하더라고요. 이게 하나에 이십오 불, 삼십 불? 그런데 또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었고, 더 놀라운 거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룰렛을 한번 돌릴 수 있어요. 룰렛을. 룰렛을 돌리면은 또 추가 십오 퍼센트 할인을 또 해준다. 그래서 브랜드는 정체불명의 브랜드긴 한데 가격이 뭐 이, 삼만 원 정도 하나에? 근데 이, 삼만 원 정도의 저의 호기심을 충족시켜준 그런 물건들이니까 그런 점에서는 가성비가 되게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개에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했으니까 뭐 액세서리 세 개에 팔, 구만 원이면은 사실상 되게 저렴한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값지게 썼어요. 제가 이번에 뭐 화보 촬영할 때 제가 소품으로 사용을 했으니까 사실상 굉장히 필요한 물건이었기 때문에 저의 호기심 측면에서 충족도 시켜줄 겸 그런 식으로 산, 샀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샀다고 샀다고 해야 되나? 아, 조금 애매하긴 한데 뭐 여러분들은 샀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뭐 산 물건이 딱히 아닙니다. 네. 없죠 이제. 음. 음, 음. 또 뭐지? 아, 이거 말리려고 걸어놓은 건데 지금. <laughs> 말리려고 걸어놓은 것도 보셨네. <laughs> 인스타그램 광고가 문제야. <laughs> 내가 인스타그램 광고가. 또 이거는 안, 이거는 주웠어요? <laughs> 이건 주웠는데 그 다이리쿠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경험을 샀다라고 말할게요. 물건을 샀다라기보다는 제가 다이리쿠라는 브랜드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인스타그램 광고에 또 이게 뜨더라고요. 세일을 한다고. 그래서 그냥 다이리쿠란 브랜드는 어떨까 뭐 한번 경험을 해봐야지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을 해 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경험을 해본 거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 누디스 로데오 테일러라는 그 반팔이 없어요. 제가 사실 반팔은 여름에 한두 개로 반팔 나고 있었는데 그래도 하나 정도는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필수 불가결. 왜냐면 반팔이 한 개인가 두 개 있는데 하나 빨아 놓으면은 그 다음날 또 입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굳이 누디스 로데오 테일러에서 좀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근데 이거 사실 되게 저렴하게 산 게 뭐냐면, 아, 산 게 아니라 막 사놓고 막 쌓아놓고 막 이런 식으로 쌓아놓고 막 그러지 않고 그냥 다 이런 식으로 잘 활용도 하고 입고 다니고 그러고 있어요. 어, 이제 진짜 없다. 사실상 뭐 산 게 없네 정말. 다 경험하고 호기심 충족시키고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걸 리뷰하려고 뭐 이렇게 다 한 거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없지 또.
이거.
음, 뭐 있어요? 아, 이거! 이거는 그 유튜브에 양질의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그 <laughs> 훔쳤어요. <laughs> 제가 훔쳤습니다. 이거는 산 거 아니고 <laughs> 이거, 이거 가게에 들어가서 훔쳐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상 훔친 거는 소비라고 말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노소비의 범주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뭐 이거 뭐였지? 이거 훔친 거라서 이름을 잘, 아, 디제이아이. 디제이아이의 액션캠. 이걸로 요즘 많이 찍고 있어요. 아, 훔쳐서 죄송합니다. 어, 네. 이 정도까지 딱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노소비 코어 한 지 어느새 삼 개월이 다 됐고, 이제 구월 추석 지나면은 사 개월 차도 접어들 것 같네요. 시월까지 가면은. 저는 목표가 일 년 동안은 계속 노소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정도 되면은 정말 이제 뼈 깊숙이 인이 박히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 자체가 정말 무의 경지에 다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사실상 저는 패션 유튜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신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그거를 리뷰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반면에 그것들을 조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노소비 코어를 주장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거기에 좀 동참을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laughs> 왜, 왜 이렇게 찍지 말아요?